한번 따라 하실까요? 분명한 기억 속의 사람들.
분명한 기억 속의 사람들.
시대를 앞서갔던 가수 중에 현진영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뭐 이상한 춤추면서요, 뭐 현진영고 뭐 그렇게 부르는 친구 있죠. 어, 그 친구가 옛날 가수인데 그 노래가 옛날에 발표된 그 노래가 오늘날에 발표되고 유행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어떤 의미에서 한 시대를 앞서갔던 <clears throat> 우리나라의 걸그룹 또는 우리 아이돌 문화의 어떤 한 획을 그은 시작점 조상에 해당되는 사람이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유명한 가수였습니다. 이 가수가 불렀던 노래 중에 흐린 기억 속의 그대라고 하는 제목이 있습니다. 흐릿흐릿하게 기억되는 어떤 그 기억 속에 어떤 사람이 생각난다, 그런 말입니다. 저는 오늘 반대로 흐린 기억 속에 있는 그대가 아니라 분명한 기억 속에 있는 그대, 사도 바울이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난, 지난번에 우리가 일 절부터 살펴보면서 로마 교회에 편지하면서 직간접적으로 사도 바울이 알았던 로마 교회 교인들에 대하여 쭉 날거하면서 총 서른일곱 명의 사람들이 등장하는데 그 사람들을 그가 어떻게 기억하고 있는지를 설명했습니다. 그때 설교 제목이 뭐였느냐 하면 한번 따라 하실까요? 어떻게 기억되기를 원하십니까?
어떻게 기억되기를 원하십니까?
다 까먹었죠? 그, 그때 몇 사람을 소개하면서 세 가지 그룹으로 제가 카테고리를 지어서 여러분에게 소개했습니다. 사도 바울을 보호해줬던 사람들, 뵈뵈, 구레네 사람, 시몬의 아내, 그 아내는 나의 뭐라고요? 어머니다. 그래서 어머니와 같이 보호자의 역할을 했던 여자들이 있었어요. 사도 바울이 그 사람들을 잊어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두 번째 그룹이 동역자 그룹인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고 하는 부부, 브리, 오늘 본문에는 브리스가라고 말하고 있는 부부와 또 우르바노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세 번째 그룹이 사랑하는 자, 사도 바울이 미소 짓게 만들고 사도 바울이 엄청난 사랑을 쏟았던 사람, 또 그들도 사도 바울을 사랑했던 사람 에베네도와 암블리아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저 세 종류에 나오는 사람들이 관계적이고 어떤 심리적인 측면에서 사도 바울에게 기억이 남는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오늘은 일과 관련하여 사역과 관련하여 기억에 남는 사람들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을 소개할 때 나에게 이런 사람이 있는지, 나는 또 누군가에게 이런 사람으로 살고 있는지, 나는 도대체 사람들에게 어떤 이미지로 기억되고 있을까?
나한테 어떤 사람들이 기억이 되는데 이 사람들은 이렇게 이렇게 기억되는구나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면서 나도 누군가에게 기억이 되는 사람일 텐데 어떻게 기억될까? 좋은 이미지가 아니라고 한다면 걱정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기억은 바꿀 수 있고요. 이미지는 또 다르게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만났더니 옛날과 다르네, 본 것과 기억하고 있는 것과 다르네라고 하는 평가를 듣게 된다면 저와 여러분이 다시금 사람들을 향하여 우리의 기억을 바꾸어 가고 있고 우리의 이미지를 바꾸어 가고 있는 겁니다. 좋은 이미지는 버리지 마시되 혹시 우리가 다 연약하여 부족한 이미지들이 있고 다른 사람들의 기억 속에 좋지 못한 모습으로 기억되고 있다 할지라도 그 기억들이 바꿔지고 새로워지는 역사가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또다시 사도 바울이 계속하여 소개하고 있는 자기의 분명한 기억 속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어떤 사람일까요? 따라 하시겠습니다. 수고한 자.
수고한 자.
사역과 관련하여, 일과 관련하여, 복음과 교회와 관련하여 사도 바울의 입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등장하는데 그 앞에 수식어가 수고한 자라고 하는 것이 붙는 사람들이 세 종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자, 첫 번째가 육 절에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육 절 말씀. 자, 시작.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마리아라고 하는 여자가 성경에 총 일곱 명이 등장합니다. 예수의 어머님 이름도 뭐예요? 마리아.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의 어머니도 마리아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 중에 한 사람의 이름이 글로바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 글로바의 아내도 마리아입니다. 그리고 마르다의 동생도 뭐예요? 마리아입니다. 그리고 마가 요한의 어머니도 마리아입니다. 마가복음을 지은 마가 있잖아요. 그 마가의 어머님도 마리아인 거예요. 일곱 번째 마리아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우리가 잘 알, 알 수 없는, 알려지지 않는 또 다른 마리아가 오늘 본문에 나왔습니다. 도대체 누구인지 알 길은 없습니다. 그러나 로마 교회는 알고 있고요. 사도 바울도 알고 있는 사람인데 그냥 이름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나 대신 뭐 해달라고요? 문안 좀 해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사람이라도 감사한데 사도 바울이 이 마리아를 나를 위하여 수고한 사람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마리아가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했다고요? 수고했는데 그것도 어떻게 수고했다고요? 많이 수고한 사람.
사도 바울이 이 사람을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나한테 잘한 사람 기억할 수 있는데 로마 교회 교인들을 향하여 수고를 많이 한 여인 마리아가 있다. 그 마리아를 나 대신하여 내가 그 마리아를 향하여 너희를 위하여 수고를 많이 한 마리아라고 이런 말을 했다라는 걸 전달해줘서 그 사람을 인정해주고 그 사람을 위로해 주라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도 수고한 사람들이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이 절 시작.
주 안에서 수고한 두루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세 사람이 또 수고한 사람인 거예요. 주 안에서 수고한 드루베나와 드루보사, 그리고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한, 수고하고 사랑하는 누구요? 버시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다 저 사람들을 잘 모릅니다. 초대교회의 다른 문헌에 이 로마서 십육 장에 나오는 사람들의 이름이 간혹 등장하는 책들이 성경 말고 제이 차 문헌들로 전해져서 거기서 뭐 어떤 사람은 누구였다, 누구는 노예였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는 간접적으로는 알 수 있지만 성경만으로는 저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는 알 수 없지만 사도 바울이 헛된 말을 한 게 아니고 거짓말을 한 게 아니라고 한다면 저 사람들이 사도 바울에게는 어떻게 기억되고 있느냐 하면 수고한 사람으로 기록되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사랑하는 버시에게라고 이야기하면서 버시는 수고한 사람으로서 수고하는 사람은 사랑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세상은 너무 수고하면 손해보는 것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수고하는 것이 누가 알아주지 않으면 정말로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 모릅니다. 얼마나 참 억울한 일이 될 수도 있는 일이 수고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눈에 들려고만 하고요, 그냥 폼 날려고만 하고요, 정말로 애써서 헌신하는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수고하는 일이, 수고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는 시대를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수고는 절대 헛되지 않습니다. 알아주지 않아도 나한테 헛되지 않습니다. 이걸 모르면 자꾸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내 수고가 인정받고 드러나고 높여지기를 원하는데요. 내가 수고했지만 내가 한 수고는요, 상대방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다른 사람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누구한테 유익하냐 하면요, 나한테 유익합니다. 내가 좀 힘을 더 쓰고 노동을 더 많이 하고 때로는 에너지를 더 많이 쏟아서 손해보는 것 같지만 대가를 받지 않으면, 인정을 받지 않으면 손해보는 것 같지만 여러분, 수고는 나를 살찌게 만듭니다. 나를 실력 있게 만듭니다. 나를 괜찮은 사람으로 만듭니다. 너무 남의 눈에 다른 사람들이 알아주기를 바라지 말고 수고하는 자리에 있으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수고는요, 많은 사람이 알아주면 좋겠지만 많은 사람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분명히 수고는 뭐 하는 사람이 있느냐 하면 알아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아시고요, 사람들 중에도 다는 아닐지라도 내가 하고 있는 수고를 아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단지 저와 여러분이 수고하면서 내가 하는 수고만큼 너희들도 해라, 내가 일하니 너희들도 따라서 나처럼 해라, 그런 마음만 가지지 않으면 됩니다. 하다 보면 인간인지라 그런 마음이 있거든요. 내가 하는 이 수고, 야 조금이라도 따라왔으면 좋겠다, 누가 했으면 좋겠다, 누가 좀 대를 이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 때문에 안타까워하는 마음이 있기도 하고, 그런 마음 때문에 내 의가 드러나기도 하고, 내가 조금 좀 마음에 섭섭한 마음을 가질 때도 있는데, 절대 내가 하는 수고 가지고 공치사하거나 공을 얻으려고 하지 말고 덤덤하게 무던하게 수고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이 알아주시고, 사람들 중에도 정말로 몇몇 사람들은 반드시 알아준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여 올 한 해 저와 여러분이 할 수만 있다면 수고하는 자리에 있게 되기를, 그리하여 나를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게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사도 바울의 분명한 기억 속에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따라하시겠습니다. 함께 고난받은 자.
함께 고난받은 자.
자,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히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자, 안드로니고와 유니아라고 하는 사람에 대하여 이야기하면서 이 사람들은 나와 함께 갇혔던 사람들이다. 고난을 같이 받았다라는 겁니다. 감옥에 같이 갇혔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또 한편으로는 혈육으로 따지면 내, 내 뭐라고요? 친척이라는 거예요. 친척. 친척이면서도 함께 고난을 받은 사람, 기쁨을 같이 한 사람도 기억이 나지만 어려운 시절에 또 나의 힘든 일들을 누군가가 좀 나누면서 함께 고난을 당했던 사람, 여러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잊으면 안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기억해 줘야 됩니다. 그런데 재미난 건 이 안드로니고와 유니아가 칠 절 끝에 보니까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사도 바울이 여러분 다메섹을 가는 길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개종하기 전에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자기 친척 중에 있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저 안드로니고와 유니아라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기보다 훨씬 먼저 믿었다. 믿음의 선배다. 어쩌면 자기가 믿고 난 다음에 고향에서 돌아갔는데 고향에서 배척받을 때 자기를 좀 그래도 좀 포용해주고 도와준 사람, 어디에서 자기가 좀 헤매고 있거나 아직은 어린 시절의 신앙이었을 때 자기를 이끌어 주었을, 격려했고 칭찬했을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 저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입니다. 왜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느냐 하면 그 두 번째 줄에 나오는 내용이 그들은 사도들에게 어떻게 여겨졌다고요? 존중이 여겨졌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잘 모르는 이름이지만 크게 두각을 나타내고 초대교회 안에 무슨 직분을 받고 뭐 큰 어떤 포스트에서 역할을 한 사람은 아니지만 이들은 초신자, 처음 믿은 신자, 원면, 원년 멤버 정도에 해당되는 사람들이었는데 그거 가지고 위세를 부리거나 교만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뭐 예를 들어 같으면 큰 높은 자리로 뭐 올라가거나 그러지는 않았지만 여전히 그 자리에서 계속해서 신앙이 변치 않고 그들의 무게감을 그대로 가지고 온 사람, 그런 사람들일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입니다. 먼저 믿었던 사람들이 떠나기도 하고요. 먼저 믿었던 사람이 교만하기도 하고요. 한때 뜨거웠다가 나중에 시들시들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의 친척이었던 저 안드로니고와 유니아는요, 그들은 사도들에게도 뭘 여겨진다고요? 존중이 여겨지는 거예요. 신앙의 품격이 있는 사람들이다. 계속해서 무엇인가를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 뒤로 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적어도 앞으로 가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 안드로니고와 유니아다. 사도 바울은 초대교회 큰 지도자가 되었지만 지도자가 되어서도 자기와 같은 어떤 지도자의 반열에 들어서지 않았을지라도 재야에 묻혀있는 고수로서 여전히 존중하고 여전히 따르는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 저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인 거예요. 어쩌면 이 사람들이 지금 로마 교회에서도 여전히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든든하게 흔들리지 않는 사람들로 자리 잡고 있기에 로마 교회가 존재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들을 귀히 여기면서 다른 사람들은 한 줄 짧게 쓰거나 한 절 안에 그냥 반절 정도만 기록하고 있는데 저 두 사람을 향하여는 소개를 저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왜 문안해야 되냐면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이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다.
나보다 먼저 믿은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믿었는데도 변치 않는 사람, 믿었는데도 여전히 그 길을 꾸준히 진보를 이루면서 가고 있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의미가 저 안에 있는 거예요. 엄청난 존경의 의미가 담겨 있는 거예요. 지도자지만 그 지도자가 지도력 아래 있는 사람이지만 영적인 권위로 보면 저 사람 결코 내 아래 있는 사람 아니다라고 지금 뭐하고 있느냐 하면 존중해주고 있는 거예요. 저 인사를 받은 안드로니고와 유니아가 얼마나 기뻤을까요? 제가 보기엔 저 두 사람이 부부일 가능성이 많은데 어찌되었든 저 두 사람이 얼마나 저 인사를 받고 난 다음에 기분이 좋았을까요? 하지만 이분들은 여전히 교만하거나 여전히 뽐내거나 여전히 인정받으려고 툭 튀어나온 사람들이 아니라 그 칭찬과 그 문안을 또 마음에 새기면서 내가 있어야 할 자리 어딜까? 내가 해야 할 일들이 무엇일까? 여전히 그 길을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품격 있는 신앙인으로서 로마 교회의 기둥과 같은 존재, 보이는 기둥은 아니지만 보이지 않는 기둥으로서 숨겨져 있지만 기둥과 같이 그 교회의 건물을 받들고 있는 존재와 같은 사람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랬기 때문에 저 사람들이 사도 바울과 함께 뭐도 받았다고요? 고난도 받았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서 저와 여러분이 여러 가지 배울 것이 있어서 제가 여러 가지를 말씀드렸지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건 저들은 나와 함께 뭘 받은 사람이라고요? 고난받은 사람이다. 그래서 나는 저 사람들을 잊을 수, 잊을 수 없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군가와 함께 고난을 같이 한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이 교회가 어려울 때 함께 고난을 받고 또 누군가가 어려워할 때 그 고난 속에서 힘을 보태고 그를 도와주며 섬기며 나아가는 삶, 그 삶이 상대방에게 기억됩니다. 딴 사람은 다 몰라도 장본인은 압니다. 그때 내가 힘들었을 때 어떻게 해줬던 그분 잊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함께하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더불어 함께 고난도 기쁨도 나누면서 함께 짊어지고 감으로 저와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기억되는 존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의 분명한 기억 속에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따라 하시겠습니다. 인정받은 자. 자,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인정받은 자.
시작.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자, 아벨레라고 하는 사람을 소개하면서 다른 사람들과 달리 그에게 수식어 하나를 붙여놓았는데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뭐에 대한 인정인지 일반적이고 추상적인 인정인지 아니면 어떤 특별한 일과 관련이 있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사도 바울이 아벨레라고 하는 사람을 딱 머리에 떠올리면 아, 저 사람은 확실한 사람, 저 사람은 인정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어떤 이미지가 그에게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람들을 다 그냥 평가하면서 괜찮은 사람 이렇게 인정할 수도 있는데, 제가 보기엔 저 인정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저 표현은 그런 일반적이고 추상적인 의미보다는 어떤 한 영역에서 어떤 사건 속에서 분명하게 사도 바울에게 각인이 되는 사람이었던 겁니다. 어떤 모양으로 어떤 헌신과 어떤 삶으로 그렇게 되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누군가에게 인정함을 받는다는 것은 대단한 일입니다. 그냥 생기는 것이 아니라 인정 속에는 반드시 인정받을 만한 일과 대가와 헌신을 치렀기 때문에 펼쳐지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인정을 받는 사람입니까? 무슨 일을 하다가도 어려운 일이 생기면 누군가에게 맡기는 것, 그거 인정하지 않으면 못 맡깁니다. 교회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안 되는 일, 개척하는 일, 새롭게 시작하는 일 열심히 고민합니다. 고민하면서 누구에게 맡길까? 이 사람한테 맡기면 된다. 여러분, 이게 인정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할 수만 있다면 저와 여러분도 인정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실력만으로 인정받는 것은 아닙니다. 열심히 있는 태도, 신실함으로 그 모든 일을 감당할 때 일과 관련하여도 인정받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람에 대하여 우리는 인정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 중요합니다. 사람에게 인정받지 못하는데 하나님께 인정받는다? 난 사람에게 인정 안 받아도 돼. 하나님께만 인정받으면 돼. 여러분, 그 거짓말입니다. 지극히 교만한 말입니다. 사람에게 인정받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께 인정받는다고요? 그건 자기만의 생각일 뿐입니다. 하나님께 물어봐야 됩니다. 하나님, 그럴 수 있습니까? 물론 특별한 경우에 그럴 수 있지만 우리 하나님은요, 사람에게 인정받는 사람이어야만이 우리 하나님도 인정할 가능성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공동체 안에서, 가족 안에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내가 인정받는 사람인지 아니면 그럭저럭한 사람인지 다시 한번 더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이 한 해에 시작된 이 기간 동안 지나간 과거는 잊어버리고 지나간 과거 속에 나의 사람됨과 나의 인격과 나의 신앙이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어떤 모양으로 어떤 이미지로 우리가 평가되어지고 있는지 다 잊어버리고 오늘부터 일일로 다시 시작하여 저와 여러분의 어떤 부분에 있어서, 어떤 영역에 있어서, 어떤 인격과 신앙의 영역에 있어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처럼 인정받는 사람, 함께하는 사람, 수고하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사람들도 기억해 줄 뿐만 아니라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이 기억하여 착하고 충성된 종이다, 잘하였다, 수고했다 칭찬받는 일이 저와 여러분에게 나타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분명한 기억 속의 사람들, 수고한 자, 함께 고난받은 자, 인정받은 자.